골든타임을 놓쳐서 지원을 하게 되면 사실 하나만 하다.
전국 최초 맞고요.
<laughs> 네.
<laughs>
사실 감염된 사례가 별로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토크 엠씨를 맡게 된 경기도의회 비티에스 황대호 의원입니다.
어, 잘생겼다.
<laughs>
저 하면 되나요?
네, 네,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퍼즐똑순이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손희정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고향이 수원이고요. 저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황수영 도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경기도의회 임채무씨입니다. 아, 영화 배우.
제가, 제가 납니다. 임채무보다.
<laughs> 네, 그래서 어, 사실 이제 오늘 모이신 게 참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실내체육시설 업 종사자분들 정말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이게 계속 장기화되고 또 이게 정부에서 여러 가지 방역수칙을 발표하는데 현장과는 좀 거리감이 멀다라는 그런 원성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의원님들도 아마 지역에 다니시면서 또 문화체육관광위원님들이시니까 두 분이 이런 현장의 목소리를 많이 청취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 손희정 의원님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떤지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한 불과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아요. 그 뉴스에서 봤는데 실내 체육업 헬스장을 운영하시는 어떤 사, 사업주 분께서 어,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다라는 그 기사를 보고서는요. 이 기사가 이 체육시설업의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 실내 체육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수영장 같은 경우요.
음.
수영장에 가서 사실 감염된 사례가 별로 없습니다.
음.
근데 이제 문을 닫아서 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특히 그나마 좀 공공시설은 좀 낫습니다. 임대료도 지원을 해주잖아요.
음.
근데 민간 기업 같은 건 그런 것도 없어요.
네.
그러니까 아주 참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사실 이게 제주에서도 보면 이렇게 모든 업종별로 다 어려움이 있으세요. 근데 어떤 정부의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모든 걸 다 수용할 수 없는 또 한계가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 저희 지역에서는 경기도의회로 좀 이런 실내체육 시설업 종사자분들을 위한 좀 어떤 지원 방안을 좀 마련을 좀 해달라. 사실 이런 것들에 대한 요구들이 지금 늘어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좀 황수영 의원님 좀 전체적으로 이런 게 어떤 방향으로 좀 가야 될지.
아, 진짜 뭐 안타까운 일인데요. 결국에는 뭐 지원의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저희가 결국 돈 문제입니다.
음. 네.
지원을 해줘야지 이분들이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얼마 전에 사실 이런 어려운 국면에 처해 있을 때 우리 또 손희정 의원님께서 아마도 전국 최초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코로나로 이런 집합금지 대상을 당해서 어, 이런 영업이나 어떤 운영에 이렇게 손실을 보고 있는 실내체육 종사자들을 위한 조례를 또 개정하셔서 이렇게 지원 근거를 마련해 주셨거든요.
전국 최초.
굉장히 선언적인 의미였다. 사실 아주 시의적절한 조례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데 우리 손희정 의원님 좀 조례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죠.
네, 전국 최초 맞고요.
<laughs> 네.
<laughs> 아, 조례명은 어, 경기도 체육진흥 조례예요. 그중에 이제 내용은 되게 간단해요.
음.
한 조항을 신설한 건데 감염병 등으로 인해서 만약에 그 체육시설 영업이 중단된 경우에는 그 영업 손실을 좀 보전해 줄 수 있도록 하는, 뭐 전액은 아니어도 전부 또는 일부 예산의 범위 내에서 지원할 수 있다.
음.
뭐 요 정도 문구를 이제 신설을 한 건데요. 어, 말씀하신 대로 좀 선언적인 의미가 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지금 이 조례가 어떤 이런 조례를 근거해서 이제 지원 근거 마련이 됐고, 그럼 이런 어려운 시점에 저희 체육, 우리 실내 체육 종사자들을 위한 어떤 지원이 어, 어느 정도 지금 되고 지금 마련이 돼 있지 않다면 또 어떤 것들을 좀 이런 거 모델로 잡아서 가야 되느냐, 사실 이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을 갖고 계시는 종사자분들이 많은데, 우리 저기 손희정 의원님 그러면 지금 일단은 조례 만들어졌고 지금 앞으로는 좀 어느 정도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어, 사실은 타 국가, 뭐 유럽이나 뭐 일본도 그렇고, 이렇게 영업 중단이 되면은 일부 금액을 이렇게 일, 하루에 얼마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제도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기사를 보니까.
음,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전혀 없- 없어서 좀 사업자 입장에서 너무 황당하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당연히 국가에서 영업 중단에 대한 손실 보전을 해줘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이거를 경기도 또는 뭐 기초 지자체의 예산만으로는 쉽지 않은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조례도 발의했고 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관련 예산을 좀 조금이라도 확보해서 조그만 그 도움이라도 될 수 있게끔 저는 이제 노력을 하겠다라는 뭐 추상적인 말씀밖에 안 돼서 <laughs>
음. <laughs>
네.
죄송한데요.
네.
예, 그런 거를 이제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올해, 올해는.
음. 그래서 황수영 의원님께서도 사실 이, 이 피해 종사자들에 대한 지원, 사실 이게 또 경기도 하면 또 지역화폐나 또 이런 재난기금이나 많은 지금 선행 그 사업들이 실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예, 일단 뭐 좋은 조례 이제 만들으셨는데, 근데 사실 뭐 조례보다도 이제 중요한 게 또 예산이 뒷받침돼야 되는데 사실 이게 힘든 부분입니다.
<laughs> 음, 음,
그래서 같이 어, 집행부하고 노력을 해서 꼭 우리가 예산을 세워서 이게 정책으로 반영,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 우리 같이 힘을 합쳐서 총대 메고 하시죠, 저희가요.
음, 음, 음. 네, 정말 최선을 다해보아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저도 정담회를 했었는데 그때 나온 내용이 이제 아무래도 골든타임을 놓쳐서 지원을 하게 되면 사실 하나만 하다.
음.
일, 이월 달이 가장 힘들다라는 얘기를 하세요. 여기서 만약 이 지원 대책이 수립이 안 되면 또 육 개월, 팔 개월 동안 이십일 년도 또 운영, 사업 운영에 차질이 불가피한 상황이라 사실 몇 가지 아이, 아이디어 주신 건 선결제 캠페인을 좀 해달라.
음.
그러니까 지원 사업도 지원 사업인데 마치 실내 체육시설업이 고위험군처럼 낙인이 찍혀서 좀 캠페인을 해달라는 그런 요구가 있었었어요. 선결제도 하고 어떤, 어, 코로나 최고의 백신은 건강입니다. 이런 캠페인. 혹시 문광위 차원에서도 황수영 의원님 이런 것들 좀 캠페인하고 같이 병행돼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래서 해야죠. 당연히. 그래갖고 할 예정입니다.
네. 아, 할 예정입니까?
예, 그래갖고 저희 문체위원들 이렇게 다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리고 손희정 의원님, 이 소비촉진지원금 관련해서도 또 이렇게 좀 요구가 있었던 것 같아요. 뭐 백억이면 백억, 오십억이면 오십억, 좀 예비비든 추경이든 빨리 세워서 좀 해달라 하는데 혹시 그런 좀 아이디어 같은 것들이 있으세요?
어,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문체위 소속, 소속이다 보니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는데 그 문화누리카드라는 게 있어요.
음.
요 카드를 보고 아이디어를 얻은 게 우리 그 전체적으로 국민들한테 뭐, 뭐 십만 원이든 뭐 이렇게 그런, 그런 카드를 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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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화체육 이런 쪽에 결제할 수 있는 이런 카드를 지급하는 그런 방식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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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는 할인권 같은 거를 이렇게 지급을 하는 방법이죠.
음.
그 할인된 부분에 대해서는 기초 지방정부나 뭐 국가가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그런 방향이고, 그다음에 지금 선결제 운동 말씀을 하셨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선결제를 하게 되면은 뭐 추가 포인트를 지급한다라든가 아니면 뭐 추가 혜택을 이렇게 주는, 그래서 이제 선결제를 유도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어, 올해 초에 좀 같이 고민하고 어, 사업으로 확정될 수 있게 좀 노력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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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게 소비촉진지원금이나 이 지원 사업이 진행이 된다면 도에서 그럼 대상은 그 금지 대상 모두 다 포함된다라는 그런 의견이신 거죠?
그렇죠. 지금 다 모두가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본인 생각은 다 모든 분들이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예, 그럼 집합금지 대상으로 포함된 모든 실내체육시설업은 동일하게 보상을 받아야 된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두 의원님 말씀처럼 그런 캠페인과 더불어서 이 지금 선결제 캠페인이든 소비촉진지원금이든 어떤 것들이 좀 빨리 병행될 수 있게 우리 두 의원님께서 좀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 코로나 국면이 어찌됐든 이 상반기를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이 실내 체육 시설업을 또 포함해서 또 문화체육, 관광 여러 분야에서 지금 사실 많은 어려움들이 있으시잖아요. 가장 직격탄을 받은 부분들이기도 하고 이 관련된 사업에 대한 지원 방안이나 좀 어떤 방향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우리, 어, 황수영 의원님부터.
네, 그래서 뭐 코로나십구로 이제 어렵지만은 특히 우리 문화체육관광 분야의 종사분들이 특히 어렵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아까 우리 손희정 의원님이 좋은 조례 만들었는데 앞으로도, 어, 어, 이분들을 위한 좋은 조례가 계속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지원을 해줌으로써 조금이나마 좀 위안이 되게 하, 하고 싶은 마음이 제 마음입니다.
음, 음,
예.
네. 또 손희정 의원님.
네. 어, 저는 좀 안타까운 게 그 음식점이나 뭐 이런 소상공인 중에서도 이게 종류가 많은데 음식점이나 이런 분들은 언론에라도 이렇게 노출이 돼요.
음, 음,
어렵다 어렵다 하는 게 언론 에서라도 티비에서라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 우리 문화체육 관광 쪽은 언론에조차 노출이 안 돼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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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더 직격탄, 아예 영업조차 못하니까 음식점은 일부 영업이라도 하잖아요. 근데 오죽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처럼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겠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마음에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음. 음. 네.
네.
황 선생님 한번 더불어서 이게 사실 방역수칙이 모든 걸 다 포용하고 다 책임질 수는 없습니다.
네.
근데 이제 유독 이 실내체육 그 시설업 종사자분들께서 이런 현장에 맞는, 왜냐하면 그분들도 좀 방역수칙을 권고하는데 그래도 현, 현장 당사자들이 좀 이런 걸 만들 때 참여를 하게 해달라 이런 말씀들이 좀 있으시거든요. 좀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네. 맞, 네, 맞습니다. 일단은 이제 그 이제 이분들이요. 제가 지금 보기에는 노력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하지 말라 해도 지금 방역 철저히 하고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놓고 계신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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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코로나십구가 지금 보니까 좀 많이 좀 줄었죠. 이제 다행히 이제 줄어들었는데, 어, 그래서 빨리 이분들이 일할 수 있게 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사실 이게 실내 체육시설이 고위험군으로 자꾸 인식이 되는데 확진자가 거의 나오질 않았습니다.
네.
또 영 점 몇 프로 이렇게 발병이 된 상황이라 어느 집합시설보다 사실 안전하게 잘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네, 맞, 맞아요. 네.
말씀대로 두 분께서 그런 권고도, 현장 당사자들의 목소리가 담긴 권고도 우리 경기도에서 내려갈 수 있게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사실 실내 체육시설업 종사자분들의 그런 고충도 들어보고 경기도에서 선도적으로 할 수 있는 지원 방안이 뭔지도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손희정 의원님하고 우리 황수영 의원님께서 실내체육 종사자분들을 포함한 우리 문화체육 예술인들 또 도민들께 또 해주고 싶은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체육업 종사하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뭐 체육업뿐만 아니라 문화 관광 사업을 종사하시는 여러분들 어려운 점 많이 알고 있는데요. 아, 힘내시고 또 올해 안에 좋은 세상이 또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예, 우리 문화체육관광 우리 종사자분들 참 정말로 고생 많으시고요. 어, 여러분들이 일 잘하라고 뽑아주셨으니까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예, 저도 어, 사실 체육인 출신 경기도의원으로서 우리 실내체육 종사자분들 목소리가 담긴 정책을 골든타임에 정말 시의적절하게 지원할 수 있도록 이 앞에서 보이는 그런 어떤 성토라든가 보여주식 행정이 아니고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최고의 코로나 백신은 도민의 건강입니다. 이 부분들을 지켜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요. 자, 그럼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이런 결의를 담아서 화이팅 한번 하고 마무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예, 실내 체육인 여러분
힘내세요.
경기도의회가
응원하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